반갈죽 되실래요, 진짜?
<laughs> 진짜 한번 데뷔해 보실래요? <laughs>
아니, 제가 한참 전에 데뷔했는데 뭔 제가 데뷔를 늦게 하면 제 뭐 후배입니까?
후배죠. 데뷔 언제 하셨는데요?
어, 뭐라고요?
데뷔 몇 년도에 하셨어요?
이천십팔 년도에 했어요, 저.
그거 데뷔 버추얼로 데뷔하신 거 아니잖아요. 오타쿠 같은 바...
계속 해봐요, 그래. 네.
<laughs>
계속 해봐, 아, 계속 해봐요. 예, 듣고 있어요. 예.
둘째 오빠 좋아.
반님,
네.
헬스장 끊었어요?
아니요. 근데 대신에 집에서 열심히 젖댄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운동을 하라고 보내놨더니 춤을 추고 있다.
<laughs> 아이돌은 춤 연습해야죠.
아이돌 춤 연습해야죠, 그죠?
그쵸, 그쵸. 춤 연습해야죠.
그렇습니다. 이제 저도 이제 전화가 걸려와가지고 아무튼 뭐 그 전에 스타데이즈 삼 대 측정 뭐 업보 청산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음, 좋습니다.
그때 말씀하신 것처럼
그걸 언제 하기로 한...
뭐 했잖아요. 했다고 하세요, 빨리. 했잖아요. 삼 대 측정 업보 청산, 그죠? 사실 이제 우리 팬분들도 반님 삼 대 중량 뭐 데드리프트 중량도 궁금해 하실 거고, 뭐 나츠에는 벤치프레스 무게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고, 뭐 테리님은 수년대 닭가슴살을 먹을 수 있을까 뭐 약간 그런 것들 궁금해 하실 것 같고 해가지고, 에, 제가 아무튼 이월 이십이일에 또 이제 계란짐 뭐 이번에 헬스장 생기는 거 아시죠?
어?
네, 스타데이즈 머슬데이즈로 바뀌는 그날까지 간발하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아무튼 그럼 여기까지. 안녕.
여기가 <laughs> 얘들아, 우리 좆됐어. 콩지야 좆됐어. 초키야 좆됐어. 스에야 좆됐어. 테리야 좆됐어.